2월 5일 수요일 여호수아서 23장 1절로 16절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여호수아를 세우셔서 가나안 땅을 주시고 그들에게 바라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곧 율법에 순종하며 가나안 문화에 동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마지막 유언과 같은 당부의 말씀들을 남기십니다. 먼저 1절로 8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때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정복을 거의 끝낸 시점이죠. 여호수아는 나이 많아 이제 죽음을 앞둔 시점입니다. 말씀하시는 대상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입니다. 장로들과 수령들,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서 마지막 당부를 하십니다. 가장 먼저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도록 지나간 일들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셨다라고 말씀하시죠.
분명 전쟁을 수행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그들이 모든 나라들을 이기고 멸하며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 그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셨기에 이 땅을 차지할 수 있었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너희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이죠. 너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며 너희의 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전쟁을 맨 앞에서 진두지휘한 여호수아의 고백, 그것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큰 울림과 깨달음을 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그들은 그들의 눈으로 직접 목도하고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기브온의 구조 요청을 듣고 그들을 구하러 갔을 때 우박이 떨어져서 죽은 자들이 그들의 칼에 죽은 적보다 많았던 것도 그들은 분명히 경험했습니다. 더욱이 그들에게 시간을 벌어주시려고 심지어 태양이 중천에 머무는 일까지 그들은 경험한 것이죠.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오늘날 그들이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살아갈 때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한 가지, 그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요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 역시 우리가 구원을 얻어 은혜를 누리고 의와 불의의 전쟁 가운데서 거짓과 또 사랑의 진실함이 소용돌이 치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따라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그리스도인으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은 내가 어떠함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힘입을 때 우리가 일방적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여호수아를 따라서 가나안 땅에서 안식을 얻어 평안을 누리는 것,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그것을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 받은 자가 맞다면 그 은혜를 기억하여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따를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십니다.
이 말씀은 여호수아 평생의 좌우명과 같은 말씀이 분명합니다. 앞서 1장 7절에 여호수아를 시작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치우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엄격하게 따라야 하는데 그 뜻을 벗어나 이탈된 상태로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삶이 빗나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돌이켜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가나안의 신들의 이름도 부르지 말라 하십니다. 더욱이 맹세해서는 절대 안 돼요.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벗어나면 결국 그들은 우상에 빠지고 만다는 것이죠. 온갖 탐욕과 불의에 이끌려 가나안 원주민들과 다르지 않은 상태가 우상을 섬기는 상태다라고 경고하시는 것이죠. 오직 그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그들을 부르셨는데 그 원주민들과 동화되어 버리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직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얻은 안식은 절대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평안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삶을 그 가나안 땅에서 누릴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삶과 동일한 것입니다. 9절로 16절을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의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이제 9절부터 여호수아는 두 번째 권면을 시작하시는 것이죠. 먼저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강대한 나라들을 쫓아내셨던 일을 기억하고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실 이러한 유사한 표현들이 구약 성경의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26장 8절이죠. 또 너희 다섯이 100을 쫓고 너희 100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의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호와께서 그들과 이스라엘과 함께 싸워주실 때 원수들이 엄청난 전력의 우세를 가지고 덤빈다 하더라도 너희가 다섯이 100을 쫓고 100이 10,000명을 쓰러뜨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싸워주실 때 원수에 대해서 엄청난 우세를 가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 11절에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앞에서 어떤 이유가 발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쟁에 함께해 주심으로, 주실 것이므로 그 적들에 대해서 엄청난 우세를 가질 수 있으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싸움의 승패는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사랑하지 않는가 그 상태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전쟁이 가능할까요?
여호수아가 이렇게 권고하시는 것은 사실 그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부터 그가 경험한 것이죠. 여호와를 사랑하고 신뢰하는 상태에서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 말씀을 따라 전쟁을 수행할 때 이런 경험을 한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동일합니다. 오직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만 우리에게 절대 승리가 보장된다라는 것입니다. 순종의 삶을 살 때 절대 사단 마귀에게 승복하는 패배가 될 수 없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스스로 조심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스스로 조심한다. 이것은 히브리어의 뜻이 울타리를 친다라는 것입니다. 울타리를 쳐서 그 사랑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유의하고 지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을 때 우리는 나와 함께 하시는 능력도 잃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가 본문에서 22장 5절에 5가지 당부가 있었죠. 그 중심은 무엇이었습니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라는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할 때 율법에 순종할 것이요, 하나님을 친근히 모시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의 전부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만일 그 사랑을 잃어버리면 가나안 족속들과 통혼하고 왕래하고 그들이 결국 너희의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끝내는 채찍이 되며 점점 상황이 더 악해지죠. 끝내 너희 가시가 박힌 것과 같이 고통스럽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신 언약이 모두 이루어져서 지금 너희가 이토록 아름다운 가나안 땅을 얻었지만 너희를 향하신 경고 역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선한 말씀이 임한 것과 같이 불길한 경고의 말씀들도 너에게 임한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가나안 우상을 따르면 너희에게 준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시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제 여호수아가 죽고 여호수아를 알던 장로들과 그 지도자들이 모두 떠나자 그들이 전혀 다른 세대가 되었다라고 사사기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입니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 편에 서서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음성에 귀 기울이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는 항상 조심해서 살펴야 합니다. 오늘도 오직 주님과 함께 온전히 동행하는 삶을 이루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의 말씀을 쫓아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며 그 받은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 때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누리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